10월 27일 글로벌 증시 뉴스 속 수혜주, 리스크, 인사이트를 찾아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합산시총이 사상 첫 1천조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우리 GDP의 절반 수준인데요. 반도체 업종 전체가 상승 사이클에 진입했다는 신호입니다. 직접 수혜주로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물론 반도체 장비주인 원익IPS, 엔지니어링도 주목해볼 만합니다. 코스피가 3,950을 넘어 4,000포인트가 목전인데요. 외국인들은 이미 1천조 원어치를 매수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수상승보다 개별 종목 선별입니다 3분기 실적 시즌에서 반도체와 조선은 말금이지만 자동차와 석유화학은 흐림입니다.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같은 조선주가 안전한 선택이 될수 있습니다. 본 내용은 참고용이며 글로벌 시황에 따라 본인 책임으로 적용하십시오. 외인, 기관보다 한번더 생각하십시다. AC025 내일 뵙겠습니다.